자, 저항값을 이렇게 측정하면 되고요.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차량 내에 사용되어지는 통신, 커뮤니케이션 이제 시스템에 절대적으로 중요한 이 캔 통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 가지 이름이 있어요. Connected Area Network, 뭐 cotroller area network, 아니면 Communication Area Network에서 본인이 원하는 대로 그냥 알아들을 수만 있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뭐 누구는 cotroller area network라고 하고요. 누구는 Connected Area Network, 누구는 Communication Area Network라고 하는데요. 누가 맞다 틀리다 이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굳이 따지자면은 보쉬에서는 cotroller area network, 이거를 만든 애들이 cotroller area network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게 맞는 표현이긴 한데 이해만 하신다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캔 통신은 이제 요런 글자의 약자라는 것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되고요. 자, 캔 통신에서 중요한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이 세 가지를 간추려 봤는데요. 이 세 가지만 알면은 캔 통신을 다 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로는 이제 와이어입니다. 캔 통신에 있어서 와이어가 왜 중요하냐? 어, 사실상 얘도 그냥 와이어예요. 근데 이제 캔 통신에는 캔 high와 캔 low, 얘는 무조건 두 개의 와이어가 사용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얘네를 실제 차량에서 보면은 와이어가 이렇게 둘이 꼬아져 있어요. 자, 첫 번째가 이제 와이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캔 high와 캔 low, 이것은 제가 이전에 실전 회로도, 캔 통신 실전 회로도에서 이 모듈과 모듈끼리 어떻게 통신하는지, 어떻게 얘네가 서로 얘기를 하는지 여기서 이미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서는 언급을 따로 하지 않을게요. 여기서 언급을 할 건 뭐냐? 캔 high와 캔 low의 그 시그널 패턴입니다. 자, 삼 번과 일 번을 조금 겹쳐서 얘기를 할게요. 캔 high는 시그널이 밑에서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는 패턴을 그리고요. 캔 low는 시그널이 위에서 시작해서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패턴을 그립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요 패턴의 이미지, 이 시그널은 항상 거울 이미지여야 돼요. 그 mirror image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캔 high와 캔 low가 보여지는 게 항상 똑같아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캔 통신에서는 요게 가장 중요해요. 만약에 캔 high의 패턴이 이렇게 되고 캔 low의 패턴이 이렇게 된다. 어? 이건 거울 이미지가 아니고 완전 그냥 상반된 이미지가 아니고 완전 똑같은 이미지예요. 자, 이 경우는 뭐냐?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여기 지금 두 개의 와이어가 쇼트가 난 거예요. 합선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쇼트가 난 부분을 우리가 찾아서 진단을 해야 돼요. 와이어가 쇼트가 났는지, 여기 와이어가 쇼트가 났는지, 아니면 이 모듈이 멍청해져 가지고 얘네가 이 여기 안에서 쇼트가 발생해 가지고 여기서 이 데이터 시그널을 방해를 하는 건지, 그거는 당연히 메카닉이 찾아야겠지만 일단은 이론적으로 요, 요렇게 똑같은 이미지를 발생시킨다. 그러면 와이어나 이 모듈이나 어딘가에 분명히 이 두 개의 와이어가 합선이 된 겁니다. 이것은 구십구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인데 항상 이제 일 퍼센트의 가능성은 남겨놔야 돼요. 거의 백 퍼센트의 확률로 와이어가 합선, 쇼트가 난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 CAN high와, 자, CAN high 시그널과 CAN low 시그널이 뭐 상반된 이미지, 거울 이미지가 나와요. 그런데 갑자기 이 CAN low에서 여기 시그널이 보이지가 않아요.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뭐 거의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이 경우는 이제 와이어가 쇼트가 된 게 아니고 모듈, 여기 있는 모듈 중에 하나가 지금 시그널을 못 보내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메카닉이 찾아야 돼요. 하지만 이론적인 부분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은 어, 실질적으로 차량을 진단할 때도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일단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래서 지금 CAN high와 CAN low의 패턴을 우리가 알았고요. 그리고 이 와이어, CAN high의 와이어는 이렇게 서로 꼬아져 있다 라는 것을 알았고, 그리고 얘네는 두 개의 와이어다. 와이어가 두 개다. 이것까지 알았어요. 그리고 시그널 패턴은 서로 이렇게 상반된 이미지를 그린다 라는 것까지 알았어요. 이게 이제 정상적인 패턴이에요. 그러면 뭘 더 알아야 되냐? 여기 보시면 이제 저항이라고 제가 또 따로 적어놨어요. 이 저항이 CAN 시스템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 제가 끝에 이 CAN 라인에 보시면요, 여러분들 CAN 그 커뮤니케이션 하는 이 라인, 결과적으로 얘도 와이어예요. 요 와이어 끝에 아니면 이 termination이라고 하는 이 커넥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 끝에 이 와이어 양쪽 끝에 백이십오 옴의 저항값이 두 개가 존재합니다. 자, 이 두 개의 저항값이 존재하는 이유가 뭐냐? 제가 이전에 자, CAN high와 CAN low는 시그널이 상반된 시그널을 보낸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시그널을 보내는데 만약에 이씨유가 여기서 일이라는 시그널을 보냈습니다. 여기 CAN 라인을 통해서 일이라는 시그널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이제 비씨엠도 일이라는 시그널을 받아들였고 에이비에스도 받아들였고 에스알에스도 받아들였고 이피에스도 받아들였고 진단 커넥터까지 시그널을 다 보냈어요. 자, 한 번 얘가 이제 시그널을 보냈으니까 그 다음은 이제 그 시그널이 사라져야 돼요. 왜냐면 이미 시그널이 다 보내졌기 때문에 이미 다 여기 딜리버리가 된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 저항값이 없다. 그러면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요, 이 저항값을 없애고 제가 여기다 와이어를 연결시켜 볼게요.
자, 이 저항값이 없으면은 이 시그널이, 이 시그널이 보내지고 난 다음에는 다시 초기화가 돼서 다시 밑으로 내려온 다음에 그 다음 시그널을 이제 다시 보내야 돼요. 그런데 이 저항값이 없다. 그러면 이 시그널을 초기화를 못 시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이씨유가 일이라고 얘기를 했던 게 지속적으로 여기서 그냥 무한 루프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일을 한 번만 외쳤는데 얘네는 지속적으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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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데이터를 계속 받아들인 거예요. 시끄럽죠? 이씨유는 분명 한 번 얘기했는데 이 비씨엠 얘네 나머지 모듈들이 이 시그널을 한 번만 받아들이면 되는데 지속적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왜? 이 저항값에서 그 데이터 시그널을 다시 초기화를 시켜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이 시그널을 캔 high와 캔 low가 이 캔 라인에 있어서 이씨유가 시그널을 보냅니다. 자, 한 번의 시그널을 보냈어요. 그래서 여기서 야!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처음에 비씨엠한테 야! 보내고 에이비에스한테도 야! 라고 얘기를 하고 다 야야 그랬어요. 그래서 얘네가 어? 이씨유가 지금 야라고 얘기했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뒤로 이씨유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계속 여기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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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만약 그렇게 된다면은 이 얘네가 조금 헷갈려 할 수 있어요. 얘가 왜 이씨유가 왜 자꾸 야야야야 그러는 걸까? 도대체 알 수가 없다. 그 이유는 이제 여기 터미네이션에 존재하는 이 저항값이 있음으로써 이 시그널을 다시 초기화를 시켜줘야 되는데 그 역할을 못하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이 옴이 없다, 이 저항값이 없다, 그래서 와이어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면은 이 시그널을 보내는 역할, 이 캔 커뮤니케이션이 존재하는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일반 라인이랑 똑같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저항값이 존재하는 이유가 되게 중요합니다. 자, 실질적으로 이 저항값에 이제 문제가 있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예, 모듈들이 보통 스스로 이 이씨유, 비씨엠, 뭐 에이비에스 모듈 얘네들이 주로 모듈에 하자가 생겨가지고 이 딜리버리, 데이터를 딜리버리 잘 못하거나 아니면 중간에서 데이터를 끊어버리는 형태를 만들어 버리게 됩니다. 자, 저항값은 이렇게 알면 되는데, 그럼 우리가 이 저항값을 어떻게 측정을 할 수 있나요? 차에서. 자, 실질적으로 차에서 저항값이 측정이 가능합니다. 우리 멀티미터 있죠? 저항을 측정하는 이 부분에 놓고 멀티미터로 이 진단 커넥터 육 번과 십사 번을 연결을 했을 때 여기에 찍혀야 되는 저항값이 육십오 옴이 나와야 돼요. 거의 뭐 육십오 옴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어? 왜 백이십오 옴이 두 개인데 왜 육십오 옴으로 찍히죠? 자, 이거는 빠르게 그림을 하나 그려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왼쪽 서킷, 이 회로도는 직렬이라고 불려지는 회로도입니다. 왜냐면 한쪽 라인에 저항값이 지금 두 개가 존재해요. 그리고 라인이 하나예요. 자, 직렬 시리즈 서킷은 이제 라인이 하나로 되어 있어서 거기 안에 부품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병렬은 뭐냐? 병렬은 이제 라인이 다 하나하나씩 들어갑니다. 부품마다 라인이 하나씩 들어가는 거예요. 이 저항값, 이 레지스터 하나당 라인이 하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사용하는 그 멀티 플러그 있죠? 그것도 이제 직렬인데 병렬로 바꿔주는 약간 그런 역할을 하는 녀석이에요. 뭐 아무쪼록 저항값이 왜 육십인지 그것을 알아야 돼요. 그것을 이제 엔지니어링 아니면 이제 수학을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사용하는 이제 약간 그런 공식 포뮬러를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직렬에서 토탈 저항값은 알 원 플러스 아이 투래요. 자, 얘가 알 원이고요. 얘가 아이 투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간단하게 이백사십이 나옵니다. 그래서 직렬에서는 저항이 백오십, 백이십짜리가 두 개가 있으면 이백사십오 옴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병렬에서는 토탈 저항값이 아이티는 알 원분의 일 플러스 아이 투분의 일이래요. 자, 이것을 공식에 대입을 해보면요, 백이십분의 일 플러스 백이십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분모가 같기 때문에 백이십분의 이가 되는 거예요. 분자만 더해주면 돼요. 자, 이게 끝이냐? 여기서 또 아닙니다. 여기서, 여기서 일분의 일을 더하면은 그 값이 나온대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이 일을 분모로 내리고 이 백이십을 분자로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두 개를 나누면 육십오 옴이 나온다 이거예요. 자, 공식이 이렇게 됩니다. 제가 이 공식을 개발한 게 아니고 이것을 누군가 개발해서 이렇게 하면 그렇게 공식이 된다, 성립이 된다 라고 해서 나온 게 이 공식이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육십오 옴이 이렇게 나온다라는 것은 이제 알고는 있는데, 요게 왜 육십오 옴이 되는지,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쉽게 이해를 할지 어, 상당히 어렵습니다. 막상 이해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조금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밑에 그림을 좀 그려놨습니다. 이것을 제가 직렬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그리고 여기를 병렬. 왜냐하면 여기는 라인이 두 개, 여기는 라인이 한 개. 자, 지금 직렬 라인에 이 저항을 제가 두 개를 해놨습니다. 여기 허들이라고 보시고요. 얘가 결승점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허들인데 여기는 병렬에 각각 허들이 하나씩이에요. 그리고 여기 도착점이에요. 자, 여기 지금 뒤에 있는 이 많은 사람들이 결승점까지 먼저 도착만 하면 돼요.
근데 지금 여기 직렬 라인에 보시면은 허들이 두 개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갈 때마다 허들을 두 개씩 넘어서 결승점에 도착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항값이 더 높아지겠죠. 이 한 사람당 그 견뎌야 되는 그 힘이 한 사람당 넘어야 되는 이 허들이 두 개이기 때문에 더 많은 체력이 소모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반대로 똑같은 사람들이 이번엔 병렬 라인으로 되어져 있는 이 라인으로 가게 되면은 허들이 하나씩, 각 라인에 하나씩밖에 없기 때문에 이 한 사람이 그전에는 두 개를 했다면은, 여기서 두 개를 했다면은 여기서는 이제 하나만 하면 돼요. 그리고 나서 결승골까지 가면 됩니다. 고로 여기서는 이 한 사람이 두 개의 허들을 넘어야 되지만 여기서는 두 사람이 하나의 허들씩만 넘어서 결승점에 도착을 하면 돼요. 자, 이게 지금 무슨 얘기냐? 여기서는 하는 일을 절반으로 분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반은 이쪽으로 가고 이 절반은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사람들이 넘어야 되는 허들의 수가 절반으로 줄게 되는 거예요. 자, 만약에 이 라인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모든 사람들이 허들을 하나씩 넘어야 돼요. 그렇죠? 근데 지금 라인이 두 개고 허들이 각각 하나씩 있어요. 그러니까 절반만 이쪽으로 가고 절반만 이쪽으로 넘어서 결승골에 도달하면 돼요. 고로 하는 일을 절반으로 줄이게 된다. 반대로 직렬은 모든 사람들이 예외 없이 무조건 두 번 넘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저항값이 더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이 밑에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만약에 허들이 하나면은 이 하나만 넘어서 결승골로 가는데 지금 이 허들을 절반으로 분리를 시켜놨어요. 그러니까 절반만 이쪽으로 가서 결승골로 가고 나머지 절반은 밑으로 가서 결승골로 가면 되는 거예요. 자, 직렬에서는 이 백이십오 옴을 두 개를 다 거쳐야 돼요. 하지만 병렬에서는 이 백이십오 옴을 한 번만 거쳐서 다시 돌아오면 됩니다. 그래서 확실히 직렬보다 병렬 쪽에서 저항값이 더 내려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를 딥하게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 공식을 이용을 하시면 돼요. 제가 초반에 설명을 드린 이 공식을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왜 저항값이 육십으로 나왔는지 그것을 이해를 하시면 돼요. 요것의 메인 목적은 그거이기 때문에 이 저항값까지 왜 이렇게 육십으로 줄었는지 이해가 되셨다면 이제는 실제로 캔 시그널이 차량 내에서 어떻게 보여지는지, 그리고 차량 내에서 실제 저항값을 측정했을 때 그 저항값이 얼마가 찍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은 오비디투 breaker box라고 해, 해가지고요. 오비디투 커넥터와 음, breaker box를 연결을 해가지고 오비디투 커넥터에 직접 연결하지 않고 breaker box pin number 육 번과 십사 번에 저항값을 측정할 수 있는 breaker bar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항값은 육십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즉 오십사에서 육십육, 칠십 뭐 이 정도 왔다 갔다 하고요. 한번 차량을 시동을 걸었을 때 한번 어떤지 한번 보세요. 자, 저항값이 거의 육십 정도 되죠?
자, 저항값을 이렇게 측정하면 되고요. 자, 이제는 실리스코프라고 하는 좀 이제 전문가 tool을 좀 사용을 해서 실제 CAN communication 시그널을 어떻게 볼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당연히 키를 on 포지션에 놓으시고요. 엔진은 시동을 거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엔진에 시동을 걸었을 때 시그널이 이렇게 CAN high와 CAN low가 지금 상반된 이미지를 보여지고요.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breaker box를 이용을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사 번과 오 번이 signal ground와 body ground고요. 그리고 육 번과 십사 번은 말씀드렸다시피 CAN high와 low고요. 그리고 십육 번은 파워가 들어오는 power line입니다. 모든 오비디가 똑같기 때문에 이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나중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차량 내 배터리 voltage까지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키를 on을 했을 때 실리스코프에 찍히는 패턴을 보시면 돼요. 그리고 CAN high는 위로 올라가는 패턴이 CAN high고 CAN low는 밑으로 내려오는 그래프 패턴이 CAN low입니다. 자, 지금 이제 ignition on 상태에서 차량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자, 시-, 차량 시동이 걸렸을 때 시그널을 보시면은 CAN high와 CAN low가 정확하게 상반대 이미지를 보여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알피엠이 올라가도 똑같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 요 위에 게 이제 밑에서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얘가 CAN high, 그리고 여기는 위에서 시작해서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CAN low입니다. 자, 여기 지금 전압 상태를 보면요, 여기가 이 점 오고 이 점 오에서 대략 삼 점 칠 정도까지 올라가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 voltage의 차이가 대략 일 점 이오 정도 돼요. 그렇죠?
Low도 마찬가지로 얘가 지금 이 점 오예요. 시작점이 이 점 오 볼티지인데 얘는 밑으로 내려가서 어디냐? 대략적으로 보면은 여기 일 점 이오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얘도 똑같이 일 점 이오까지 voltage가 다른 것을 알 수 있어요. 모든 차가 다 똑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대부분의 차들이 작동하는 시스템은 다 똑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 위로 올라가고 내려가는 이 전체적인 패턴들을 보시면, 여기 전체적인 패턴들을 보시면 다 똑같이 생겼죠? 그렇죠? 이게 바로 CAN 커뮤니케이션입니다. High는 위로 올라가는 녀석, low는 밑으로 내려가는 녀석. 이게 다예요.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재생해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차량 ignition on 됐을 때 상태를 보세요. 지금은 다 zero voltage예요, 여기. 근데 ignition on 하자마자 여기 지금 가리키는 게 이 점 오 볼티지. 여기도 마찬가지 노란색은 이 점 오 볼티지. 그래서 영상을 잠깐 멈춰서요. 자, 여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밑에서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는 녀석을 제가 CAN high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위에서 시작해서 밑으로 내려가는 녀석, 얘를 CAN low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똑같이 얘네가 이 점 오 볼티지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일부러 보기 쉽게 이걸 약간 갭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 최고점을 보면은 대략 어디냐? 삼 점 칠오 정도 돼요. 그리고 이 최저점을 보면은 얘 같은 경우 노란색을 봐야 되니까 어디냐? 약 일 점 이오 정도 돼요. 그래서 이 점 오에서 일 점 오로 빼면은 일 점 이오가 되죠. 일 점 이. 그리고 삼 점 칠오에서 이 점 오로 빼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점 이오. 그래서 여기서 CAN high, CAN high로 가는 그 voltage의 이 차이와 CAN low, 이 떨어지는 이 voltage의 차이가 둘 다 일 점 오. 그리고 지금 보여지는 이 패턴도 완벽하게 거울 이미지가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는 어, 지금 시스템 상태가 괜찮다, 커뮤니케이션 상태에 지금 아무런 이상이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거를 이렇게 보면은 얘네가 지금 커뮤니케이션을 보내는 시그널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볼 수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일단 영상은 재생을 하고요. 이게 일반적인 그 CAN 커뮤니케이션을 우리가 실리스코프로 봤을 때의 패턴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이 영상 말고 다른 영상으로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다른 영상도 하나 찍어 놨었는데요. 이 영상은 뭐냐?
요렇게 직접 이 실로스코프 이 패턴을 전체적으로 녹화를 해놓고 한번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 부분만 저희가 따로 확대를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시그널이 이쪽 이것을 확대했을 때 한쪽에 missing이 있다. 그랬을 때 문제를 조금 더 찾기가 수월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이것을 확대를 하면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십육에서 이제 일로 이것을 최대한 확대해서 지금 봐, 보게 되었을 때 이런 패턴이 보여지게 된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실리스코프를 할 수 있는 스캔 툴이나 아니면 따로 장비를 사야 되는데 그게 너무 비싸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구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맨 처음에 사용을 했었던 한택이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한택. 어, 중국산이고요. 중국산인데 실리스코프가 가능한, 이렇게 치면은 세트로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하나로, 하나로 따지면은 대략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나도 이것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게 가장 싸고 저렴하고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대신에 한글이 지원이 되지 않고 영어만 지원이 되기 때문에 그 점은 조금 알고 사셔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장비가 너무 비싸요. 그래서 이거 모른다고 해서, 이거 측정할 줄 모른다 해서 차 문제 진단 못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이제 캔 커뮤니케이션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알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그냥 이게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고 이렇게 보여진다, 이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영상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